대박입니다, 구독자님들. 시바이누의 on-chain 활동이 어마어마하게 증가를 해서 현재 다들 굉장히 놀라고 있습니다. 분명 현재 시바이누의 주가가 시원하게 상승해주지 못하고 조정을 하고 있는 와중인데 오히려 고래들의 거래는 미친듯이 증가를 하고 있다는 것 때문에 다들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었는데요. 도대체 어떤 일인지 바로 알아볼게요. 2억 1,900만 달러, 한화로 약 3천억가량 규모의 시바이누의 고래들이 급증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인투더블록 데이터에 따르면 시바견의 대규모 거래가 50% 증가를 하는 등 on-chain 활동이 크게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지난 24시간 동안 이러한 거래는 4조 7,900억에서 7조 2,300억으로 어마어마하게 증가하여 시바이누의 시장 활동이 증가했음을 보여줬습니다. 현재 시바이누는 크게 상승을 하고 있지 않고 오히려 조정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대한 자금을 보유하고 있는 고래들이 시바이누를 더욱더 많이 매집을 하고 있다는 소리인데요. 아무래도 이번에 있었던 이더리움의 창시자인 비탈릭 부테린의 시바이누 극찬도 그에 대한 이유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저명한 트레이더인 캡틴 파이빅은 최근 게시물에서 시바이누의 엄청난 이익을 경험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가 분석을 한 차트입니다. 이 차트는 주식에서도 똑같이 통용되는 삼각수렴의 차트인데요. 보통 큰 상승이 있던 다음 조정을 받을 때 그 조정의 폭이 점점 줄어들고 결국 차트의 전고점과 전전고점 그리고 전저점과 전전저점을 이은 선이 만나게 되면서 상방 혹은 하방으로 넓게 뚫린다는 내용입니다. 시바이누의 현재의 비전들과 고래들의 축적들로 인해 이 삼각수렴이 끝이 나고 골든 크로스가 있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구독자님들, 솔직히 기다리시기 지루하시고 피곤하시고 힘이 드시죠? 당연한 겁니다. 물론 우리는 시바이누의 확실한 비전을 믿고 투자를 한 게 맞지만 빠르게 올라가기를 바라는 욕심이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요. 하지만 시바이누는 언젠가 우리의 꿈을 분명히 이루어줄 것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기다리시고 계시는 거겠죠. 하지만 지루한 건 너무나도 당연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님들의 이 기다림이 지루하시지 않게 확실한 수익을 가져가서 지금보다 시드머니를 더욱더 불려서 시바이누를 훨씬 더 많이 잡아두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방법을 토대로 기틀을 확실하게 닦아보자고요. 바로 시작할게요.
수백억대 투자금을 모아 가로챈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5년 동안 가상자산, 코인과 관련한 불법 행위로 발생한 피해액이
투자를 하려면 종잣돈이 필요할 텐데.
가상화폐에 대한 관심들이 많다 보니까 이걸 악용한 사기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가상화폐 업계에서 수천억 원대 자산가, 코인왕, 존버킴으로 불리는 인물이 수사기관을 피해 중국으로 밀항하려다 지난달 붙잡혔는데요.
이처럼 가상화폐 파는 세력들의 놀이터라고 불릴 정도로 세력들이 판치는 곳인데요. 아니 맨날 우리만 피 터지고 세력들만 배부르게 수익을 가져간다는 게 너무 열이 받아서 저놈들을 어떻게 이용할 수 없나라는 생각으로 코피 터져가며 세력들을 찾아다녔는데요. 도저히 찾을 수가 없어서 점점 포기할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때 제가 알고 있는 코인 부자분이 한 분 계신데 그분이 제가 안쓰러웠는지 제게 정보를 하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정보는 어떤 사이트였는데요. 그 사이트에 들어가 보니 그냥 평범한 사이트더라고요. 이걸 왜 가르쳐 주셨지? 하고 여쭤보니까 F11을 누르고 와 를 동시에 두 번 눌러봐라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라는 대로 해봤더니 갑자기 버퍼링이 걸리고 사이트가 바뀌었습니다. 저는 순간 이게 뭐지 싶었고 이게 도대체 어느 나라 말인가 도저히 알 수가 없어서 그냥 눈에 보이는 게시물에 들어가 봤는데요. 들어가 보니 이렇게 뜨더라고요. 작년 12월 2일에 올라온 게시물이었고 이게 도대체 무슨 내용인지 궁금해서 복사를 해서 번역기를 돌려봤습니다. 번역기를 돌려보니 바이낸스, 뱅코르 12월 8일 0.6 매수, 12월 13일 1.8 매도라고 나와 있네요. 이게 진짠가? 하고 차트를 켜봤는데 이날이 12월 8일이고 이날이 12월 13일. 오, 진짜 3배 이상 갔네요. 저는 너무 놀라서 다른 게시물도 들어가 봤습니다. 작년 12월 27일에 올라온 게시물이죠. 똑같이 번역기를 돌려보니 파월해저 1월 3일 400 매수, 1월 7일 1900 매도라고 나와 있네요. 설마 하고 또 차트를 켜봤는데요. 1월 3일이 이날이고 1월 7일이 이날. 와, 씨, 거의 5배 가까이 수익을 가져갔네요. 1월 12일에 올라왔던 이 게시물 역시 우마라는 코인을 1월 18일 2.2 매수, 1월 19일 6.6 매도, 즉 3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간 내용의 게시물이었습니다. 세력들은 정말 비밀리에 조직적인 움직임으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챙겨가고 있다는 걸 제가 실제로 보다니 이게 진짜 현실이구나 싶었습니다. 이러니까 저희가 수익을 가져가기 어렵죠. 하지만 이제 이 사이트를 알아낸 만큼 동등한 위치에서 동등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거나 다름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죠. 가장 최근 3월 17일에 올라와 있는 게시물에 들어가 봤는데요. 이 내용 역시 번역기로 돌려보니 업비트 4월 2일 65원 매수, 4월 7일 550원 매도, 무려 750%. 이 글을 보자마자 저는 진짜 심장이 터질 것 같았는데요. 제게도 드디어 기회가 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걸 저 혼자 꿀꺽하자니 그간 저를 믿고 아껴주셨던 구독자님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님들께 이 사이트에서 매수할 예정인 이 코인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세력에게 당하기만 했던 우리가 세력을 이용을 해서 그간 꿈꿔왔던 수백 퍼센트의 수익 가져가 보자고요. 영상의 사이트를 공유해드리거나 코인명을 공개할까라는 생각도 해봤지만 그렇게 되면 그 정보를 악용을 해서 부당이익을 취하려는 그런 사람들이 분명히 생길 것 같아 차마 그렇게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5792-1550, 010-5792-1550, 이 번호로 문자 3 넣어주시면요. 실제 제 구독자님이신지 아니면 제가 어렵게 찾아온 정보를 악용하려는 업자인지 확인 후에 제 구독자님인 게 확인이 되시면 바로 코인 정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번호를 넣으면 비용이 들까, 가입 유도를 할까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시다는 거 저도 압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저는 코인 공유를 빌미로 구독자님들께 비용을 청구하거나 멤버십 가입 유도 등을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만약 그런 일이 있다면 제게 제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거 저 아닙니다. 그거 제가 고소를 하던 뭘 하던 구독자님들께 피해가 안 가게 잘 처리하도록 할게요. 그저 제 영상으로 수익을 보시고 제 채널의 구독 그리고 제 영상의 좋아요와 감사 댓글 정도면 저는 만족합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를 바탕으로 구독자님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저는 그걸로 충분하니까요. 반드시 코인명 받아가셔서 제대로 된 수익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